마음이 배멀미를 하는 듯한 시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이 출렁거립니다. 올 한 해 성도님들이 가장 많이 검색한 성경 말씀이 빌립보서 4장 6절 7절이라고 합니다. 같이 읽읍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다만 모든 일에, 여러분 나라가 많이 걱정될 거예요. 근데 이것까지도 역사의 주관자라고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이 전능자라고 고백하잖아요. 이 일까지도 오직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감사함으로. 갈등이나 진통이 때로는 필요합니다. 나라가 제정신이 잡히는 쪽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오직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사람이 주는 평강, TV가 주는 평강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평강이 먼저는 성도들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다른 때보다 더 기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가 깊어지면 하나님의 평강을 이번 성탄에 선물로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평안의 말을 하게 돼요. 믿음의 말을 하게 돼요. 기도가 깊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갈릴리 풍랑치는 밤바다 같은 세상을 우리는 제자들처럼 구원의 방주를 타고 함께 항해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선장님이 계십니다. 능히 풍랑치는 밤바다의 파도를 향하여 잠잠하라 하실 수 있는 전능자십니다. 그 선장님이 말씀하십니다. 승객 여러분, 파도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를 잘 지키십시오. 말씀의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세상이 요동할 때 생각을 아끼세요. 마음을 아끼세요. 감정을 아끼세요. 말을 아끼세요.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평강이 임할 때까지 깊이 들어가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성령에 사로잡혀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밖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맞은편 마을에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를 풀어서 끌고 오라고 하십니다. 왜 남의 집 나귀를 끌고 가랴? 이렇게 물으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랍니다. 주가 쓰시겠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나귀를 끌고 가려 합니다. 남의 집 나귀인데. 여러분에게 이런 부탁하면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이거 도둑놈이라는 소리 들으면 어떻게 하지? 순종한 거예요. 이런 말을 들었을 겁니다. 누군데 당신네들이 남의 집 나귀를 끌고 가려 하냐? 도둑놈도 아니냐고. 112에 신고하자고. 이때 제자들이 뭐라고 답했을 것 같습니까? 시키신 대로, 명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의 생각이 없었어요. 말씀하신 대로 주가 쓰시겠다고 답하자 즉시 보내줍니다. 왜 제자들의 삶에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왜 우리의 삶에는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요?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여러분이 육체를 가지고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육체의 남은 때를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합니까? 예수님은 태어나서 또 죽을 때까지 육체로 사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사셨어요. 계속해서 기적이 나타났던 거예요. 물론 고난도 많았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과 한 몸이라면서요. 이제는 우리 육체가 우리 육체가 아니에요. 주님의 육체예요. 이게 교회입니다. 이게 교회의 성도된 지체입니다.
그 사람이 몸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를 보면 딱 알아요. 어떤 말을 하는지, 몸으로 어떤 마음과 생각을 가지는지. 몸을 들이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몸으로 말씀을 이루기 위해 살 때 때를 따라 전능자의 돕는 은혜가 나타나는 겁니다. 왜 우리가 무능할까요? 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지체들이 이렇게 약하고 두려워할까요? 한 몸, 머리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내 몸이 내 몸인 거예요. 일평생 내 육체의 죽음에 매여 두려워하지 마시고 영생 부활을 이미 이루신 하늘의 보좌에 계신 주님과 한 몸이기 때문에 그걸 뛰어넘어야 돼요. 그때 전능자의 돕는 은혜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때 질병도 치료되고 문제도 풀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왜 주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나귀 새끼를 타고 가려 하실까요? 약 500년 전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예루살렘으로 왕이 오는 거예요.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구세주입니다. 겸손하여 백마를 타지 않았어요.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얼마나 겸손한지 나귀도 아니고 나귀 새끼를 타버려요. 온유와 겸손은 자기 십자가를 달게 지는 성품입니다. 겸손한 척 입에 발린 감언이설을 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 십자가를 달게 지는 그 사람이 진정으로 겸손한 사람이에요. 이 사건을 마가복음 11장, 누가복음 19장, 요한복음 12장도 증거합니다. 초림 메시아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어 부활하기 일주일 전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고난주간을 보냅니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하는 거예요. 종려나무를 흔들기 때문에. 고난주간 후 한 주간이죠. 7일이죠. 사망을 이기신 주님의 첫째 부활을 기뻐하는 부활절이 이어집니다. 우리는 이 리듬을 익숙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죄인들에게 사망 권세를 이기는 부활의 기쁨을 선물로 주시고자. 예수님이 지금 나귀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것은 죽으러 들어가는, 죽으러. 십자가에 달려 죽으러. 우리 대신 죽어서, 우리도 죽지만 육체는 내주었어요, 마귀에게. 썩지 않고 죽지 않는 영생 부활의 몸을 주시고자 예루살렘에 죽으러 들어가시는 거예요. 유월절에 희생양으로 죽어, 무교절에 무덤에 들어가, 초실절에 부활의 첫 열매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종려 주일에 죄인들을, 이 세상을 멸망에서 심판에서 구원할 <clears throat> 희생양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갑니다. 이 원리는요, 하나님이 모든 우주 만물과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그대로 적용됩니다. 한 집안이 제대로 되기를 원하면 그 집안에 희생양이 있어요. 한 교회가 제대로 되려면 그 교회에 희생제물이 있어요. 그 나라에, 그 기업에, 그 학교에 희생제물, 밑거름이 없다면 좋은 열매 맺지 못해요. 여러분, 다음 세대를 위해 희생제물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 밑거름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썩어져 가더라도 여러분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유월절 희생제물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과 같은 삶을 성령에 사로잡혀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나라도 그런 밑거름, 그런 희생정신이 지도자들 가운데, 심장부 가운데 세워지기 위한 진통으로 그렇게 세워지라고, 그 만세반석의 스피릿 위에 세워지라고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전능하신 역사의 주관자께서 이 진통까지도 선하게 쓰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민족과 나라와 역사를 위한 자기 십자가의 몫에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레위기 23장은 메시아의 초림과 재림을 계시하는 여호와의 일곱 절기를 소개합니다. 예수님 왜 예루살렘에 희생제물로 들어가셨는가? <clears throat> 모세를 통해 하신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들어가셨어요. 레위기 23장입니다. <clears throat> 메시아의 초림과 재림을 계시하는 여호와의 절기가 소개되고 있어요.
구세주의 초림과 관련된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은 주님이 지상에 있을 때 십자가를 통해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십자가를 통해 우리 몫의 터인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분량을 다 이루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버린다? 다 이루지 못하고 그냥 예수 피의 의를 옷 입고 겨우 구원받겠죠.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은 봄절기입니다. 주님이 지상에 있을 때 다 하신 일입니다. 부활 승천하신 주님이 지상이 아니라 하늘 보좌에 앉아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예수의 영입니다. 오순절에 비같이 부어줍니다. 오순절에 성령의 권능받은 성도들, 예수 영에 씌인 사람들, 예수 영의 옷처럼 씌어진 성도들이 여름 동안 세상의 밭에서 추수의 일을 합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이방인의 충만한 알곡 영혼 수가 추수되어져 갈 때 지금 그런 시즌으로 진입해가고 있습니다. 구세주의 재림과 관련된 나팔절, 속죄절, 초막절, 가을절기가 시작됩니다. 계절이 변하듯이 봄, 여름, 가을, 이것은 사람이 막는다고 막을 수 없어요. 이 절기가 오고 있다고 성경이 또 제가 계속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추수의 일을 해야 될 때입니다. 여호와의 일곱 절기의 때를 따라 하나님은 때를 따라 일하십니다. 여호와 일곱 절기의 때를 따라 말씀을 이루기 위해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계십니다. 만왕의 왕, 이스라엘의 왕이 십자가에 죽으러 가시는 거예요. 십자가가 승리입니다. 부활입니다. 영광입니다. 이 비밀을 여러분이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육체로 사는 동안 십자가의 고난, 내 몫에 태인 십자가 고생일세, 그거 짊어지고 가는 것 쉽지 않습니다. 육체로는. 그 과정에서 깨어지고 부수어지는 거예요. 외면하지 마시고 달게지고 가는 성숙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진실로 예수 믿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이때 백성들이 희생양이 될 왕을 이렇게 영접했다고 합니다. 종려나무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고 계시잖아요. 나귀 새끼를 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호산나 찬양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왜 종려나무 가지일까요? 크게 네 종류의 가지가 있는데, 종려나무는 부활, 승리를 의미합니다. 야자수, 팜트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유월절 십자가 절기입니다. 유월절에는 본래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지 않습니다. 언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부활 승리하신 왕을 영접하냐면 가을 절기 마지막 초막절에 합니다. 따라서 초막절, 그때는 전부 다 구세주 전쟁입니다. 누가 메시아, 누가 그리스도, 누가 구세주를 믿는가, 어떤 구세주를 믿는가. 우리를 위하여 2000년 전에 예루살렘 성으로 나귀 타고 들어가셔서 유월절 희생제물로, 희생양으로 자신을 드리신 그 구세주를 끝까지 믿어야 됩니다. 나팔절, 속죄절 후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오시는 만왕의 왕을 종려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찬송하며 영접할 것입니다. 알곡 영혼 추수를 마치고 적그리스도 짐승 세력을 심판한 후 예루살렘 성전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을 이스라엘 물론이고 열방 모든 믿는 자들 중에 성도들이 그 어린 양을 찬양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 10절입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어린 양이 구세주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19장 11절 이하는 나귀 새끼가 아닙니다. 그때는 백마를 탄 하늘로부터 오시는 만왕의 왕과 하늘의 군대들이 예루살렘으로 승리의 입성을 할 것을 예언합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 성경을 읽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초막절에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전쟁에 능하신 왕, 마귀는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을 때, 그때는 전 세계를 짐승을 자신의 아바타, 자신의 장자를 통하여 장악하고 결사항전을 벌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실 어린 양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전쟁에 능하신 왕을, 전쟁에 다 이기시고 진멸하신 왕을 구원받은 성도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영접할 것입니다. 이 세상 임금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하여 메시아가 말씀대로 한 아기로 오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처녀의 몸에서 오셨습니다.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고자 육체로 오셔서 육체로 살아 희생제물로 드리고 다 이루기까지 말씀을 이루는 삶을 몽땅 다 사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졌잖아요. 머리 되신 그리스도 한 몸의 지체라면서요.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정욕 때문에 나의 몸으로 주장하지 마시고 내 몸은 내 몸이 아닙니다. 주님의 몸으로 주장할 때에 성찬받는 여러분의 삶에 치유도 기적도 능력도 문제도 풀어지는 역사가 즉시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또는 때를 따라 더 연단하시고 정말 한 몸이 될 때 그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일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한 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아기가 장성하여졌습니다. 제사장의 나이 30살 되었을 때에 앞에 있는 초막절의 기쁨을 위하여 자신을 유월절 희생양 어린 양으로 드리려고 희생제물로 들어가고 계십니다. 자기 육체를 드리려고, 자기 몸을 드리려고. 예수님은 죽은 제물이 되셔요. 그리고 사시잖아요. 우리 몸은 산 제물로 드리면 돼요. 살았지만 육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사셔야 돼요. 그러면 성령이 장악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신답니다. 그때 참된 경건의 능력, 전능자의 돕는 은혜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오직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기쁨의 교회, 한국교회 열방의 교회들의 삶에 나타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